여러분, 혹시 한국 드라마 한 편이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다고 생각해 보셨나요? 엘리사, 평범한 미국 소녀였던 그녀에게는 이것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엘리사의 이야기는 한 블로그에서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보고 인생의 방향을 바꿨다니 믿기 어려웠어요. 라는 댓글이 수백 개 달린 그녀의 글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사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의 작은 도시에서 자란 저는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정해주신 경로대로 살았어요. 좋은 대학에 가고 안정된 직업을 갖는 것, 그것이 제가 따라야 할 길이었죠. 하지만 그 길은 저를 점점 지치게 했고 무언가가 빠져있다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친구의 추천으로 한국 드라마 도깨비를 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드라마가 주는 재미와 로맨스가 좋았죠. 하지만 점점 드라마 속에서 비치는 한국 문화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한복, 설날, 전통 음식, 그리고 어딘가 익숙하면서도 신비로운 언어인 한국어까지요. 저는 드라마를 통해 한국의 문화를 알아가는 것이 너무 흥미로웠고 더 많은 것을 알고 싶다는 열망이 생겼어요. 그날 이후 저는 유튜브에서 한국어 강의를 찾아보며 혼자 공부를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어 하나하나가 너무 어렵게 느껴졌지만 안녕하세요라는 말을 정확히 발음했을 때의 뿌듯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죠. 하지만 이런 제 열정은 부모님에게는 이상한 행동으로 보였어요. 한국어는 배워서 어디에 쓰려고 하니? 내가 살고 있는 곳에는 그런 언어가 필요 없잖아. 라는 말이 돌아왔을 뿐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들의 반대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매일 조금씩 한국어를 익히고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노력했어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나자 어느 순간 제 머릿속에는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어요. 진짜 한국에 가보면 어떨까? 단순한 호기심이었지만 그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캘리포니아의 작은 도시에서 태어나 자란 제가 한국으로 떠난다는 것은 너무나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죠. 그러나 이 꿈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매일 조금씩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저축을 하고 여행 정보를 찾아보고 한국어 실력을 더 키우기 위해 유학생 커뮤니티에도 가입했어요. 제 주변 사람들은 그런 저를 이상하게 여겼어요. 왜 굳이 한국에 가려고 해? 라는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그저 웃으며 말했죠. 내가 진짜 원하는 걸 찾았으니까요. 이렇게 저는 한국을 향한 작은 꿈을 품고 조금씩 준비를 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꿈을 준비하는 과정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어요. 인터넷에서 한국 여행과 유학 관련 자료를 찾는데 대부분의 시간이 들어갔죠. 특히 제가 살던 작은 도시에서는 한국 관련 정보를 얻기가 더 어려웠어요. 친구들은 왜 한국이냐며 고개를 갸웃했지만 저에게는 점점 더 명확한 이유가 생기고 있었어요. 한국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었어요. 그곳은 제가 잃어버린 열정을 되찾아준 곳이었고 새로운 시작을 꿈꾸게 만든 나라였으니까요. 하지만 가장 큰 장애물은 바로 부모님이었어요. 제가 한국행을 꿈꾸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그들은 처음엔 그저 장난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가 진지하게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걸 알았을 때 반대는 한층 심해졌죠. 엘리사, 너 혼자 낯선 나라에 가서 뭘 하겠다는 거니? 내가 그렇게 하면 학비는 어떻게 되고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엄마, 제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찾았어요. 한국에서 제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고 저 스스로 독립적으로 성장할 기회가 될 거예요. 그게 꼭 한국이어야 하니? 그 질문에는 답하기 어려웠지만 제 마음은 이미 결정되어 있었어요. 저는 그저 한국에 가야 한다는 확신뿐이었죠. 이 갈등 속에서도 저는 부모님을 설득하기 위해 여러 자료를 준비했어요. 한국의 교육 시스템, 생활비, 문화적 경험의 가치를 보여주는 기사들을 인쇄해서 보여주며 끈질기게 설득했죠. 하지만 부모님은 우리가 널 지원할 수 없다며 경제적인 도움을 끊겠다고 선언했어요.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선 수많은 생각이 교차했어요. 정말로 떠날 수 있을까? 부모님의 지원 없이 정말 모든 걸 스스로 감당할 수 있을까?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멈추면 나는 영원히 후회할 거야. 그날 밤 저는 새벽까지 컴퓨터 앞에 앉아 비행기 표와 기숙사 정보를 검색하며 고심했어요. 부모님과의 갈등은 힘들었지만 제 결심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계기가 되었어요. 내가 진짜 원하는 걸 위해 스스로 해내야만 해. 그리고 마침내 첫 번째 목표를 달성했어요. 아르바이트를 하며 모은 돈으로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구입한 거예요. 티켓을 손에 쥔 순간 마치 꿈이 현실이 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의 삶은 또 다른 도전이 될 거라는 걸 잘 알고 있었어요. 제가 선택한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지만 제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도전이 될 거라는 확신이 들었죠. 한국행 비행기에 탑승하던 그날 엘리사의 가슴은 설렘과 불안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익숙한 캘리포니아의 풍경이 창문 밖으로 멀어질 때 그녀는 자신의 선택이 옳았는지 다시 한번 자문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희망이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내가 선택한 길이야. 이제부터는 내가 책임질 거야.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엘리사는 인천공항의 규모와 정돈된 모습에 압도되었습니다. 공항 곳곳에는 한국어와 영어로 된 표지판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환한 미소로 다가오는 공항 직원들의 친절함에 감동을 받았어요. 처음으로 경험하는 한국은 엘리사에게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지하철 노선을 찾아다니던 중 한 할머니가 그녀를 도와주며 손짓으로 길을 알려주셨고 지하철에서는 젊은 대학생이 자리를 양보하려고 하는 모습이 엘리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생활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언어 장벽은 생각보다 더 높았습니다. 자신이 공부했던 한국어는 드라마 속에서 들리던 것과는 달랐고 빠르게 말하는 현지인들의 대화를 이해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편의점에서 간단한 물건을 사는 것도 어려웠고 길을 물어보려다가 몇 번이고 길을 잃었죠. 첫날 밤 기숙사 방에 홀로 앉아 엘리사는 갑작스러운 외로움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이 모든 걸 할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이 그녀를 잠식하려 했지만 엘리사는 포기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자신이 이곳에 온 이유를 떠올리며 매일 조금씩 나아가겠다고 다짐했어요. 다음 날부터 그녀는 자신만의 작은 목표를 세웠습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 새로운 한국어 단어를 외우고 매주 한 번씩 새로운 사람과 대화하기. 그녀의 목표는 작았지만 실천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죠. 하지만 한국어 학원에서 처음으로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를 건넸을 때 학원 선생님이 환한 미소로 답해주며 칭찬했을 때 엘리사는 작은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한국어 학원에서 재훈이라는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재훈은 영어를 조금 할 줄 아는 친절한 한국 청년이었어요. 그는 엘리사가 한국 문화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멘토 같은 존재가 되었어요. 그는 한국의 전통시장으로 그녀를 데려가 군밤을 사주며 한국에서는 이렇게 길거리 음식을 먹는 게 정겨운 문화예요 라고 설명해 주었죠. 재훈 덕분에 엘리사는 한국 문화를 더 깊이 경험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한글날에는 직접 손글씨로 자신의 이름을 써보는 행사에 참여했고 주말에는 남산타워에 올라가 서울의 야경을 감상하며 한국에서의 삶이 주는 특별한 순간들을 만끽했어요. 그러나 그 과정에서도 문제는 끊이지 않았습니다. 언어와 문화적 차이로 인해 소통의 오해가 발생하기도 하고 음식이나 생활 방식의 차이에 적응하는 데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경험이 엘리사에게는 성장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점점 한국어 실력을 키워가며 자신감을 얻었고 낯선 환경에서도 용기를 내어 사람들과 교류하려 노력했습니다. 무엇보다 그녀는 스스로를 더욱 이해하고 자신의 한계를 극복해가는 과정을 통해 진정한 독립과 자아 실현의 의미를 배워가고 있었어요. 재훈과 함께 지내면서 엘리사는 한국에 더 깊이 적응할 수 있는 계기를 얻었습니다. 어느 날 재훈은 엘리사에게 한국의 전통 음식을 직접 만들어 보지 않겠냐고 제안했습니다. 그는 먹는 것만으로는 한국 문화를 다 알 수 없어요. 직접 만들어봐야 진짜를 느낄 수 있죠. 라며 웃으며 말했죠. 그날 저녁 엘리사는 재훈의 가족이 운영하는 작은 한식당에 초대받았습니다. 그녀는 재훈의 어머니에게서 비빔밥과 김치찌개를 만드는 법을 배웠어요. 특히 김치를 손으로 직접 버무리는 과정은 그녀에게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매콤한 양념이 손끝에 묻을 때마다 엘리사는 마치 한국 문화와 더욱 가까워지는 느낌을 받았죠. 엘리사, 너 정말 한국 사람 다 됐다. 재훈이 장난스럽게 말하자 엘리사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럼 이제 김치공예가라고 불러줘야겠어. 이러한 경험들은 엘리사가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생활은 여전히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 어느 날 엘리사는 은행에서 계좌를 개설하려고 했습니다. 한국에서 독립적으로 생활하려면 꼭 필요한 일이었죠. 하지만 언어 장벽은 다시 한번 그녀를 가로막았습니다. 그녀가 배운 한국어로 설명하려 했지만 복잡한 금융 용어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당황한 엘리사가 어찌할 바를 몰라 하던 순간 직원 한 명이 다가와 조용히 영어로 도움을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천천히 같이 해봅시다. 그 직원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엘리사는 울컥했어요. 한국에서 만난 수많은 친절한 사람들은 그녀가 이곳에서의 어려움을 이겨내는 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매일이 도전과 발견의 연속이었지만 엘리사는 자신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녀는 재훈과의 대화를 통해 그리고 낯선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가지고 적응하려는 노력 덕분에 조금씩 성장해가고 있었죠. 그녀는 한국에서의 생활을 통해 단순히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는 것 이상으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깨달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한국이 자신의 또 다른 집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한국 생활이 점점 익숙해질 무렵 엘리사에게 예상치 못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재훈과 함께 한강 근처의 작은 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날 메뉴는 삼겹살이었는데 한국의 독특한 고기 문화에 완전히 적응했다고 믿었던 엘리사는 삼겹살을 손수 굽고 쌈을 만들어 먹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곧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엘리사가 고기를 집어들던 중 옆 테이블에 나이 든 남성이 갑자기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는 무언가를 열정적으로 설명했지만 엘리사는 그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재훈이 그의 말을 통역해주며 웃었지만 그 남성은 얼굴을 찌푸리며 무언가 불만스러운 듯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뭐라고 하시는 거야?
엘리사가 불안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재훈이 조심스럽게 말했죠. 그분이 내가 고기를 굽는 방식이 잘못됐다고 하셔. 고기를 뒤집는 타이밍이나 불 조절이 중요하다고 하시는데. 엘리사는 순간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내가 한국 문화에 대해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이런 걸로 실수하는구나. 그녀는 모르는 게 많다는 사실에 자존심이 상한 동시에 이 작은 일로 자신을 지적하는 것처럼 느껴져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엘리사는 재훈에게 털어놓았습니다. 나는 정말 한국 문화에 적응하려고 노력했는데 아직도 이런 상황이 생기니까 내가 정말로 이곳에서 어울릴 수 있을까 싶어. 재훈은 그녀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엘리사, 이런 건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일이야. 한국 사람들도 다른 지역으로 가면 문화 차이로 이런 상황을 겪어. 그리고 그 아저씨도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한국 사람들은 종종 친절을 표현하려고 이렇게 다가오는 거야. 재훈의 말을 듣고 엘리사는 그날의 일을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그 남성은 그녀를 비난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한국의 고기 문화에 대해 알려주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엘리사는 오해를 풀고 자신이 지나치게 민감하게 반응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엘리사는 한국 문화와의 차이를 단순히 극복해야 할 장애물이 아닌 새로운 것을 배울 기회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적극적으로 듣고 잘못된 점이 있다면 겸손히 배우려 노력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그 남성이 알려준 방식으로 삼겹살을 구워보기 위해 집에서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재훈과 그의 친구들을 초대해 자신만의 삼겹살 파티를 열었어요. 그 자리에서 재훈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내가 삼겹살 고기 전문가야. 엘리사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단순히 언어나 문화에 적응하는 것을 넘어 자신을 더 넓게 이해하고 성장시켜주는 여정이라는 것을요. 그날 이후 엘리사는 사람들과의 소통 방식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문화에서의 친절은 때로는 직설적이거나 간섭으로 느껴질 수 있다는 걸 이해하게 된 것이죠. 그녀는 이런 경험을 통해 더 열린 마음으로 상황을 바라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며칠 후 엘리사는 한국어 학원에서 열린 교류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 행사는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과 한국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 전통 놀이와 음식을 체험하는 자리였어요. 엘리사는 삼겹살 사건 이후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자신감을 다시 찾고 싶었습니다. 행사에서 엘리사는 한 할머니와 전통 놀이인 윷놀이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놀이 규칙을 잘 이해하지 못해 엉뚱한 곳으로 말을 움직여 팀의 흐름을 끊고 말았죠. 할머니는 크게 웃으며 괜찮아요. 처음엔 다 그래요. 내가 다시 가르쳐 줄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할머니의 따뜻한 웃음과 격려는 엘리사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엘리사는 더 이상 실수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기로 했어요. 실수를 통해 배우고 사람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다는 걸 깨달았으니까요. 행사가 끝난 뒤 엘리사는 학원 선생님과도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선생님은 그녀에게 이런 말을 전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누군가 당신에게 조언을 하거나 지적을 할 때 그건 그 사람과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표현일 수도 있어요. 낯선 사람에게는 굳이 그런 말을 하지 않거든요. 이 말을 들은 엘리사는 삼겹살 사건이 오히려 자신에게 더 큰 배움을 준 순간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받은 친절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경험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도요. 그 후로 엘리사는 더 적극적으로 한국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가게에서 물건을 살 때도 버스를 탈 때도 그녀는 주위 사람들에게 미소를 건네고 먼저 인사를 나누었어요. 특히 엘리사가 기억에 남는 날은 동네 아주머니가 그녀에게 한국어 많이 늘었네. 이제 진짜 우리 동네 사람 같아. 라고 말한 순간이었습니다. 그 말 한마디는 엘리사에게 더 이상 자신이 이방인이 아니라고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이 작은 변화들 속에서 엘리사는 점점 더 한국이라는 나라와 그 안의 사람들에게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엘리사의 한국 생활은 점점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어 실력도 눈에 띄게 향상되었고 동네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제 친숙한 얼굴로 통할 정도로 적응했죠. 무엇보다 그녀의 자신감과 독립심은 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성장했습니다. 어느 날 엘리사는 부모님으로부터 이메일 한 통을 받았습니다. 메일 제목은 내가 너무 자랑스러워였어요. 내용에는 한국에서의 삶을 포기하지 않고 잘 적응하고 있는 엘리사를 응원하는 부모님의 따뜻한 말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처음엔 내 선택이 이해되지 않았지만 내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노력하고 있는지 보고 생각이 바뀌었단다. 너는 우리에게도 큰 영감을 줬어. 내가 이루고 있는 것들을 보면서 우리도 새로운 도전을 꿈꾸게 되었어. 그 이메일을 읽으며 엘리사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부모님의 지지와 인정은 그녀에게 큰 힘이 되었죠. 그녀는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 한국에서 배운 것들과 자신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차분히 이야기했습니다. 부모님은 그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가 정말 몰랐던 세계를 네가 보여줬구나라고 말했습니다. 엘리사는 그 순간 부모님과의 갈등이 완전히 해소되었음을 느꼈습니다. 그 후로도 엘리사는 한국에서 자신만의 삶을 열심히 만들어갔습니다. 그녀는 한국 전통문화를 외국인들에게 소개하는 유튜브 채널을 시작했고 전 세계에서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들과 소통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녀가 만든 김치 비빔밥 튜토리얼 영상은 해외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어요. 한국에서 만난 친구들과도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재훈과 함께 한강공원에서의 여름밤 바비큐 파티, 전주 한옥마을에서의 한복 체험, 그리고 경복궁 야간 개장에 갔던 순간들까지 이 모든 순간은 엘리사에게 두 번째 집이라는 단어로 한국을 떠올리게 만들었죠. 마지막으로 한국에서의 이 주년을 기념하며 엘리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두려움을 이겨내고 도전했던 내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매일 느끼고 있어요. 한국은 나에게 새로운 시작과 성장의 기회를 주었고 이제는 나의 소중한 또 다른 집이 되었어요. 이곳에서의 경험은 평생 내 마음속에 남을 거예요. 엘리사는 한국에서의 삶을 통해 자신만의 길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이야기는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용기를 주었죠. 도전은 두려울 수 있지만 그것이야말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새로운 세상이 열릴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여러분의 도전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